카톡 익명 캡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름이 나오지 않게 캡처하는 방법인데요. 학부모님들에게 받은 톡을 이렇게 학부모님들의 인적사항을 가리는 방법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선 꾹 눌러줍니다. 시작하는 부분이죠. 그리고 여기 캡처가 나왔네요. 네, 캡처 한번 눌러볼게요. 자, 캡처 영역 선택 나왔는데요. 여기까지 세 부분을 한번 캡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캡처 옵션이 아래쪽에 보이죠? 네, 캡처 옵션을 눌러보면은 여기 프로필을 카카오 프렌즈로 변경하는 게 있습니다. 이렇게 눌러봤습니다. 자, 그러면 다 된 거예요. 벌써 끝났습니다. 네. 자, 이제 저장해 보겠습니다. 어때요? 자, 지금 보니까 눈물 흘리는 제이지, 또 부끄러워하는 라이언, 일하기 싫은 레오, 손을 번쩍 든 무지. 네, 이렇게 됐죠? 네, 요거를 아래쪽에 있는 요 버튼을 사용하면 저장하기가 되고요. 네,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거 누르면 바로 이대로 전달하기도 가능합니다. 공유하기 나왔죠? 네, 저는 저장하기로 한번 해서 나중에 블로그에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갤러리에 저장되었습니다. 메시지까지 확인 가능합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